더식스 이백칠십사만 원 먹튀 발생.
아직도 입금 먹튀를 진행하는 사설 토토 사이트가 많이 있다라는 사실 알고 있으신가요? 금일 저희 측으로 더식스 먹튀를 당한 회원님 역시 해당 사이트에 사십만 원을 입금한 후 당첨이 되자 먹튀를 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더식스 먹튀 사이트의 추악한 실태를 알아보겠습니다. 회원님은 더식스라는 사설 토토 사이트에서 삼십만 원을 입금하면 추가로 십만 원을 준다는 소리를 듣고 유혹이 되어 사이트에 가입을 하였습니다. 더식스 사이트에 가입을 한 회원님은 즉시 삼십만 원을 입금하였고 정말로 십만 원 꽁머니를 받아서 총 사십만 원으로 스타트를 할 수 있었습니다. 위 더식스 먹튀 증거자료처럼 회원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에 진행되는 스포츠토토 축구 폴더를 베팅하였습니다. 회원님은 모든 보유금액 사십만 원을 세 개 폴더에 베팅을 하였고 회원님의 베팅 내역이 모두 적중할 시 회원님은 이백칠십사만 원의 당첨금을 환전받을 수 있었습니다. 회원님이 베팅한 축구 경기 중 하나에 경기가 새벽 두 시쯤 시작하는 경기라 회원님은 자동으로 다음날 경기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더식스 사이트에 베팅을 한 후 피곤하여 잠에 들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 말자 회원님은 제일 먼저 어젯밤 사십만 원 베팅을 한 스포츠토토 결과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스포츠토토 결과를 확인한 회원님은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 이유는 회원님이 예측하는 대로 모두 적중되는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기쁜 마음으로 더식스 사이트에 로그인을 시도했습니다. 위 더식스 먹튀 증거 자료처럼 회원님의 로그인 계정이 사용할 수 없는 계정입니다. 라는 문구가 뜨는 것입니다. 당황한 회원님은 본인이 잘못 기입을 한 것인지 착각을 하였고 여러 번 한 글자 한 글자 천천히 기입하여 로그인을 시도했지만 회원님의 계정이 차단당한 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본인이 더식스 사이트에서 먹튀를 당한 사실을 인지하였습니다. 그 뒤 회원님은 더식스 사이트 측에 여러 방면으로 연락을 시도하였지만 모든 메신저를 차단하였고 회원님과의 소통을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회원님은 그렇게 원금 삼십만 원을 포함한 총 이백칠십사만 원을 먹튀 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해당 더식스 사이트는 전형적인 먹튀 사이트입니다. 회원님이 베팅한 스포츠토토 결과가 모두 적중 처리가 되니 바로 회원님의 계정을 차단시켜 버린 것입니다. 더식스 먹튀 사이트에서 진행한 이풀 보너스의 경우 큰 금액이 아닙니다. 보통 다른 메이저 놀이터에서도 삼십만 원을 입금하면 십만 원 정도는 추가 보너스로 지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더식스 먹튀 사이트는 이러한 부분을 역으로 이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평균적인 사설 토토 사이트보다 많은 금액을 지급하면 과도한 프로모션으로 회원님들에게 먹튀 사이트로 비춰질 가능성이 있기에 평범한 사이트처럼 둔갑시켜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해당 사이트로부터 먹튀를 당한 사건이 발생한 것입니다. 현 시간부로 더식스는 먹튀 사이트로 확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